네, 저는 이번에 계원예술고등학교 사십일 기 연극영화과에 합격하게 된 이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그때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리나, 너 계원예고 결과 떴어. 빨리 교무실로 지금 당장 빨리 와. 이렇게 한 거예요. 받아서 이제 수험번호 딱 치고 눌렀는데 거기에 합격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진짜 그게 이름 때문에 혹시 이름이 너무 길어서 그게 오류가 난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혹시 막 이렇게 위 학생은 불합격했습니다 인데 합격만 보고 막 기뻐하는 건가 싶어갖고 막 진짜 여러 번 보고 결국은 종이 그거 선생님이 뽑아주셔서 그거 종이 들고 바로 교무실 밖에 나가서 그거 들고 일 층부터 오 층까지 학교를 다 누비고 다녔습니다. 당연히 제가 사랑하는 김재원 선생님께 감사드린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힘이 되는 말 되게 많이 해주셨었고 또 중간에 이제 연기에 대해 힘들어서 예고 이제 시험 보기 한 이 개월 전쯤 그때쯤에 선생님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선생님이 제 멘탈 관리를 무엇보다 엄마랑 재원쌤이랑 같이 엄청 많이 도와주셨었어요. 저한테 무엇보다 선생님께서 자기 인생에서 우러나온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서 무엇보다 되게 많이 성장하고 저 스스로 많이 생각할 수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경쟁률도 너무 강하고 혹시 만약에 불합격을 한다면 그 불합격의 결과를 엄마한테 말씀드리는 게 제일 그 걱정을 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. 멘탈이 무엇보다 진짜 중요하죠. 아무리 학교에 합격했더라도 이제 멘탈 약하면 바로 이제 그 필드에서도 그 무대에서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자기 머리 관리가 제일 중요하죠. 머릿속 관리가. 선생님들이 엄청나게 자유로운 분위기로 학생들이랑 계속 교감을 먼저 하려고 노력해 주시는 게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해요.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이제 사람들 사이의 감정, 교감으로 인해서 내가 이 사람들과 교감하는 거를 보시는 분들한테 이해를 시켜야 되잖아요. 나 혼자서 내 감정이 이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해해야 돼 이런 생각으로는 절대 배우로서 완벽한 무대를 만들고 성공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선생님들도 억지로 자기 자신의 그거를 까내려가면서까지 막 애들 웃겨주려고 하시고 애들 한 명 한 명한테 상담 필요하면 꼭 해라 막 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이런 것들 자체가 저희 여기 학원 수강생들한테 무엇보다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 멘탈 관리 이런 거 진짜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
그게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제가 처음 저한테 독백을 주셨어요. 밝은 독백. 이거 한번 해봐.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하면서 주셨는데 그거를 읽으면서 제가 눈썹을 계속 아, 그 남자의 용모, 말투, 그 말씨 이러면서 눈썹을 계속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이제 어깨 올리는 거, 눈썹 올리는 거, 목소리 이거 세 개는 정말 다 고쳤어요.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생님들이 먼저 학생들이랑 교감하려고 하는 거, 배우라는 직업을 함께 꿈꾸는 이제 목표를 다 같이 같은 목표를 이제 걸어온 거잖아요. 이 학원에 들어오면 그 마인드가 자동적으로 바뀌어요. 선생님들이 잘 인도해 주시는 것도 있고, 아, 우리끼리 단합이 필요하구나. 아, 우리 반 같은 목표를 가지고 단합이 필요하구나. 이거를 알게 돼서 이제 저희 성격이 자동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 성격도 물론 그냥 멘탈 그 머리 자체가 그냥 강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추천하고 싶어요. 지금까지 계원예술고등학교 사십일 기 연극영화과에 합격한 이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